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남편이 보낸 암살자의 손에 죽을 뻔 하였으나 역으로 암살자를 살해하고 극적으로 생존한 여자 수잔 쿤하우젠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2006년 9월 6일 수요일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사는 51세 여성 수잔 쿤하우젠이 병원에서 교대 근무를 마치고 미용실에 방문했습니다. 수잔은 얼마 뒤 열리는 간호협회 심포지엄에 참석할 예정이었고 그때를 위해 미용실에 머리를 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미용실에 도착한 수잔은 차례를 기다리면서 별거 중이던 남편 마이클 쿤하우젠에게 연락했습니다. 수잔은 며칠 전 남편 마이클에게 연락하여 간호협회 심포지엄에 참석하기 위해 집을 비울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수잔은 남편에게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를 보살펴줄 겸 잠시 집을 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남편은 수잔의 부탁에 좀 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이야기하였고 아직 확답을 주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수잔은 아직까지 남편 마이클이 집을 봐줄 것인지 답을 주지 않자 직접 남편에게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 마이클은 수잔의 연락을 받지 않았고 다급해진 수잔은 문자로 남편 마이클에게 빨리 답을 달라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수잔은 머리를 하기 전 남편 마이클이 다시 연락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으나 끝내 남편 마이클은 연락을 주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미용실 직원이 수잔에게 차례가 되었다고 말했고 어쩔 수 없이 수잔은 한숨을 쉬며 머리를 하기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1시간 뒤 스타일링이 끝난 수잔은 자신의 모습에 만족스러워하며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수잔은 전자레인지 옆에 놓여있는 쪽지 하나를 발견했는데 쪽지는 수잔의 남편 마이클이 아내 수잔에게 남긴 메시지로 보였습니다. 쪽지에는 남편 마이클이 최근에 잠을 잘 자지 못해서 휴식을 위해 해변에 갈 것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수잔은 남편이 남긴 쪽지의 내용이 집을 봐달라는 자신의 부탁을 거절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수잔은 6시 37분에 밖으로 나가 우편함을 열고 우편물을 확인했습니다. 앞마당에 서서 1, 2분 동안 우편물을 확인하고 다시 집에 들어온 수잔은 순간적으로 무엇인가 이상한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항상 수잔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1층 침실 커튼을 활짝 열어두었는데 이상하게도 이날 침실의 커튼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불길한 느낌이 든 수잔은 커튼이 쳐진 어두운 침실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잠시 후 수잔이 침실에 들어오자마자 문 뒤에 숨어있던 한 남자가 갑자기 그녀의 앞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수잔 앞에 나타난 괴한은 약 175cm의 키에 90kg나 되는 거구였고 야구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괴한은 노란색 고무장갑을 끼고 있었고 다른 한 손에는 망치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뛰쳐나온 괴한은 수잔을 향해 망치를 휘둘렀고 수잔은 괴한의 공격에 중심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놀란 수잔은 괴한에게 누구냐고 말하며 원하는 게 뭐냐고 소리쳤으나 괴한은 한마디의 말도 없이 수잔을 공격했습니다. 수잔은 괴한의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오늘 밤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잔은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도 만약 오늘 자신이 죽게 된다면 가능한 한 현장에 많은 증거를 남겨 괴한이 잡힐 수 있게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방에 최대한 많은 증거를 남기기 위해 괴한을 할퀴고 물면서까지 그와 맹렬하게 싸웠습니다. 당시 수잔은 175cm인 괴한보다 10cm 정도 작은 키였으나 몸무게는 괴한보다 훨씬 더 많이 나갔습니다. 수잔은 괴한이 넘어지기를 바라며 자신의 무거운 체중을 이용해 괴한에게 달려가 세게 부딪혔습니다. 괴한은 쓰러지지는 않았지만 잠시 휘청거렸고 이제까지 한마디도 없이 공격만 하던 괴한은 중심을 잡자마자 그녀를 바라보며 당신은 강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수잔은 어쩌면 괴한을 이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다시 한번 괴한에게 달려가 그를 세게 밀쳤습니다. 수잔의 공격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괴한은 수잔의 공격에 중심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수잔은 괴한이 쓰러진 틈을 타 그의 망치를 빼앗았고 역으로 괴한을 공격했습니다. 수잔은 괴한을 구석으로 몰아붙였고 구석에 몰린 괴한을 벽으로 세게 밀치고 그의 목을 움켜쥔 뒤 누가 너를 여기로 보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괴한은 이미 수잔의 공격에 의식을 잃었기 때문에 그녀의 질문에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괴한이 의식을 잃었다는 것을 알게 된 수잔은 깜짝 놀라 즉시 괴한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수잔은 곧바로 집에서 나와 이웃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잔이 집에서 나가기 직전 갑자기 의식을 되찾은 괴한이 그녀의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정신을 차린 괴한은 다시 수잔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약 14분 동안 수잔과 괴한의 싸움이 지속되었습니다. 당시 수잔은 여성인데도 불구하고 거구의 괴한과 필적할 정도로 잘 싸웠습니다. 평범한 여성이었으면 거구의 남성에게 금방 제압되었을 것이나 수잔은 일반 여성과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수잔은 30년 동안 응급실 간호사로 근무했는데 수잔이 일하는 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들은 예측할 수 없는 환자들을 제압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자기방어 훈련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 수잔은 약물 금단 증상을 겪고 있는 환자를 힘으로 눌러 강제로 주사를 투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동을 피우며 의료진을 공격하는 환자를 제압하기 위해 헤드락과 같은 압박에서 빠져나오는 호신 수업을 정기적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잔은 정말로 병원 이외의 장소에서 호신 수업 때 받은 내용을 사용할 것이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수잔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체중을 이용해 괴한에게 돌진하였고 이번엔 괴한을 완전히 바닥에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수잔은 즉시 쓰러진 괴한의 몸에 올라타 유도에서 상대 선수의 목을 졸라 머리로 피가 공급되지 못하도록 압박하는 잡기 방법인 초크를 괴한에게 걸었습니다. 초크를 건 수잔은 괴한에게 누가 널 여기로 보냈는지 말하라고 이야기했고 만약 말을 해주면 초크를 풀고 구급차를 불러주겠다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괴한은 수잔의 말에 대답하지 않고 짐승처럼 으르렁거리기만 하였습니다. 괴한이 순순히 대답하지 않자 수잔은 몸을 앞으로 숙여 팔뚝에 힘을 더 줬습니다. 잠시 후 괴한은 완전히 움직임을 멈추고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괴한이 의식을 잃은 것을 확인한 수잔은 즉시 집 밖으로 도망쳐 나왔고 이웃들의 도움으로 911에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수잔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미 세상을 떠난 괴한의 시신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괴한의 뒷주머니에 들어있는 지갑을 조사했는데 지갑에서 나온 신분증을 확인한 결과 괴한의 정체는 59세 에드워드라는 남성이었습니다. 용의자 에드워드는 베트남전 참전 용사로 1991년 2월 28일 여자친구인 조지아를 살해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전과가 있었습니다. 에드워드는 1994년 3월 14일 교도소에 수감되어 9년을 복역한 뒤 2003년 11월 3일에 석방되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 에드워드의 부검을 의뢰하였고 부검 결과 에드워드의 체내에서 거의 치사량 수준의 코카인이 검출되었습니다. 경찰은 에드워드를 살해한 수잔의 행동을 정당방위로 간주하고 그녀를 기소하지 않고 오히려 피해자로 보고 수잔의 안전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처음에 경찰은 이 사건이 단순 절도 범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잔의 집에 강제로 침입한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은 에드워드의 범행 동기를 밝히는 데 주력했습니다. 사건 발생 다음 날 수잔은 친구의 집에 잠시 머물기로 했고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오기 위해 친구와 함께 자신의 집에 갔습니다. 수잔은 짐을 정리하면서 지하실에서 예전에 본 적이 없는 배낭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배낭 안에는 현금 200달러와 당뇨약 그리고 다이어리 한 권이 있었고 용의자 에드워드에게 지급된 급여 명세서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추가로 침입자 에드워드의 개인 물품으로 보이는 물건들이 가방 속에서 다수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 배낭의 주인은 에드워드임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놀랍게도 가방에서 발견된 에드워드의 급여 명세서는 남편 마이클이 일했던 회사에서 받은 명세서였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남편 마이클과 침입자 에드워드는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서로 아는 사이였던 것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다이어리에서 사건 발생 2일 전인 2006년 9월 4일에 작성된 메모가 발견되었는데 메모는 수잔의 남편 마이클에게 전화하라는 내용이었고 그 옆에 마이클의 휴대전화 번호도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유력한 용의자이자 사건의 공범으로 의심되는 마이클을 찾기 시작했고 2006년 9월 13일 마이클이 체포되면서 드디어 남편 마이클의 범행 동기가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수잔 쿤 하우젠은 1955년 1월에 태어났습니다. 수잔은 공군 요리사인 아버지와 주부였던 어머니의 보살핌 속에 행복하게 자란 듯 했으나 안타깝게도 수잔이 7살이 되었을 때 그녀의 부모님은 별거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수잔은 다른 형제들과 함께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를 오가며 혼란스러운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수잔은 이런 환경 속에서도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졸업 이후 수잔은 간호사 면허를 취득하여 본격적으로 간호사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잔은 외향적이고 활기찬 성격 덕분에 동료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았으나 아쉽게도 그녀에게 연애운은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잔은 1988년 1월 33살이 될 때까지 한 번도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수잔의 어머니는 딸을 위해 지역신문에 결혼 중매 광고를 내기로 했고 곧 배우자를 찾는 수잔의 광고는 지역신문에 실렸습니다. 수잔은 자신을 소개하고 자신이 원하는 남성상을 광고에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몇 주간 수잔은 자신을 선택해줄 남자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주 후 수잔은 광고를 보고 연락한 한 남자의 메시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답을 준 사람은 40세의 마이클 쿠나우젠이었는데 그는 최근에 이혼했고 2명의 아이가 있는 이혼남이었습니다. 마이클은 수잔에게 자신을 베트남전 참전용사라고 소개하며 지금은 청소관리 감독관으로 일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전화번호를 교환하고 1988년 1월 30일 드디어 처음으로 전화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잔과 마이클은 실제로 만나기 전까지 무려 100시간 넘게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당시 둘은 서로의 목소리에 반해 만날 그날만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1988년 2월 드디어 수잔과 마이클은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외향적인 수잔은 외출하고 여행하는 것을 좋아했으나 내향적인 마이클은 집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반대가 더 끌린다는 말처럼 그들은 빠르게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만난 지 5개월 만에 마이클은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있는 수잔의 집으로 이사하여 그녀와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거의 1년간의 연애 끝에 두 사람은 1988년 12월 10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초기 커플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완벽한 부부였습니다. 수잔은 마이클이 데려온 아이들을 귀여워했고 정말로 친엄마처럼 잘해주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당시 수잔과 마이클 부부는 행복해 보였으나 안타깝게도 결혼 몇 년 후부터 그들의 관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마이클은 수잔의 외모를 비하하며 그녀를 여자로 대해주지 않았습니다. 수잔이 마이클에게 키스하려고 할 때마다 남편 마이클은 갑자기 트림하며 그녀의 스킨십을 노골적으로 피했습니다. 이런 행동 때문에 부부의 사이에 아이도 생기지 않았으나 놀랍게도 이때까지 수잔은 남편 마이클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이클은 외모 비하도 모자라 수잔이 돈을 쓰는 것까지 하나하나 걸고 넘어지면서 트집을 잡았습니다. 수잔은 17년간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남편 마이클의 무시를 견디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수잔은 이제 충분히 참았다고 생각했고 더 이상 남편 마이클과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수잔은 남편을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면 다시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기 때문에 2005년 9월 남편 마이클을 자신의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집에서 내쫓긴 마이클은 자신의 아이들과 함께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남편이 집에서 떠났지만 아내 수잔은 집 비밀번호인 1210을 다른 번호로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수잔의 집 비밀번호인 1210은 마이클과 수잔의 결혼기념일인 12월 10일이었습니다. 당시 수잔은 처음엔 남편 마이클과 완전히 이혼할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수잔은 잠시 별거 생활을 하면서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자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수잔은 별거 중인 남편과 자주 만나면서 가족 행사에도 참석하고 남편 마이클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수잔은 남편이 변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조만간 다시 합칠 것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 마이클은 생각보다 쉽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수잔은 남편과 별거를 시작한 이후부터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인생을 즐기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혼이냐 이혼이냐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하던 수잔은 드디어 2006년 여름 남편 마이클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 마이클은 갑작스러운 이혼 요구에 분노하였고 그녀를 설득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수잔은 전혀 변할 생각이 없는 남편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남편 마이클에게 이혼해달라고 다시 한번 요청했습니다. 남편 마이클은 아내가 자신을 떠난다면 그 누구도 가질 수 없게 하겠다고 소리치며 자신만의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수잔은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한 그 순간까지 자신의 집 비밀번호 110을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마이클은 예전 같은 회사에서 2년 정도 함께 근무했던 남성인 에드워드에게 연락했습니다. 마이클은 에드워드에게 아내 수잔을 제거해달라고 부탁하면서 5만 달러의 돈을 제안했습니다. 당시 약물에 중독되어 있었던 에드워드는 약을 사기 위해 돈이 필요했고 어쩔 수 없이 마이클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처음에 마이클의 제안을 받은 에드워드는 혼자 수잔을 처리하는 것에 부담을 느껴 예전 감방 동료에게 연락하여 범행을 도와주면 5천 달러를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에드워드의 감방 동료는 그 제안을 거절했고 어쩔 수 없이 에드워드는 혼자 수잔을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2006년 9월 6일 수요일, 에드워드는 수잔을 살해하기 위해 그녀의 집에 잠입했습니다. 수잔의 남편이자 암살 의뢰인 마이클이 집 비밀번호가 110이라고 사전에 이야기해 주었기 때문에 에드워드는 손쉽게 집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에드워드는 수잔을 제거하지 못하였고 역으로 그녀의 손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2006년 9월 6일 수요일 사건 당일 마이클은 트럭을 몰고 해안 근처 여관에 체크인했습니다. 이날 밤 마이클은 포틀랜드로 돌아와 전당포에 방문하여 자신의 신용카드를 사용해 339달러를 주고 권총 한 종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2일 후인 2006년 9월 8일 마이클은 아버지의 집에 자신의 유서를 남겼습니다. 처음에 마이클은 아내를 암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하였으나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생겼는지 죽지 않기로 했습니다. 당시 아내 수잔의 생명보험 수혜자가 마이클이었으나 별거 이후 수잔은 수혜자를 남동생으로 변경했고 마이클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잔의 집은 30만 달러, 우리 돈으로 4억 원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만약 수잔이 사망하면 그 집은 마이클의 소유가 될 것이었고 이것 때문에 수잔이 사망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마이클은 마음을 바꿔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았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2006년 9월 13일 오전 10시 드디어 마이클은 사건 발생 7일 만에 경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된 마이클은 수잔을 죽인 것은 자신이 아니라고 말하며 사건 발생 당시 자신은 해안 근처 여관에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마이클에게 수잔은 살아있다고 말했고 침입자 에드워드에게 살인을 지시한 혐의로 체포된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당황한 마이클은 암살자 에드워드를 모른다고 말했으나 이미 경찰은 마이클과 에드워드가 직장 동료 사이였다는 증거를 확보한 상황이었고 둘 사이의 통화 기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암살범 에드워드의 감방 동료가 나타나 마이클의 암살 의뢰를 폭로하면서 그는 완전히 궁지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2007년 8월 30일 사건 발생 1년 만에 드디어 마이클은 살인 공모에 대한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마이클은 에드워드에게 아내를 살해해달라고 부탁했으며 그 대가로 5만 달러를 제공했다고 시인했습니다. 결국 마이클의 유죄가 인정되어 그는 징역 10년을 선고받았으나 모험수라는 이유로 감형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수감된 지 7년 만인 2014년 9월 14일에 석방될 예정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수잔은 마이클이 출소했을 때 그가 다시 돌아와 복수할까봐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수잔은 자신의 집에 최신 보안 시스템을 설치했고 누가 밖에서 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집 주변에 자갈을 깔았습니다. 심지어 수잔은 총을 구입하여 총을 사용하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마이클은 수잔에게 복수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마이클은 석방되기 91일 전인 2014년 6월 13일 금요일 전립선암으로 감옥에서 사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이클의 죽음으로 수잔은 큰 안도감을 느끼게 되었고 드디어 악몽에서 해방되었다고 기뻐했습니다. 수잔은 2014년 12월까지 간호사로 일했으며 은퇴 이후 그녀는 자신과 같은 범죄 피해자들을 지원하고 돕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잔은 자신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에게 들려주며 더 이상 자신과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